야, 너 이 정도면 나한테 하숙비 내야 하는 거 아니냐? 우리 집에서 아주 사네 살아. 남들이 보면 오해해. 나 장가간 줄 안다고. 뭘 장가갔다 해야. 너 연애 안 할 거야? 오, 귀찮게 왜 하냐고? 근데 안 하는 거야? 아니면 못 하는 거야? 당연히 안 하는 거야? 아니, 한 번씩 보면은 못 하는 것 같기도 해서. 집에서 나가야 뭘 하든 하지. 남자를 만나든. 에이그, 집순이. 야, 나는 저번에 헤어졌었잖아. 근데 너는 연애하는 걸 본 적이 없어. 그나저나 저거 재밌냐? 아, 요즘 짤로 계속 뜨던데. 19세야 저거? 오, 뭐하냐? 눈을 왜 가려? 저런 거 보면서 눈 가릴 그런 나이가 아닐 텐데 우리가. 막 설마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보거나 그런 거 아니지? 진짜 안 해봤어? 해봤다고? 거짓말하는 게 확 티나는데? 어, 심지어 잘해? 뭘 어떻게 보여줘? 내가 봤을 때는 한 번도 못 해본 것 같은데. 얼굴이나 빨개지고 말이야. 진짜 해본다 그럼? 잘한다며? 얼마나 잘하는지.
있잖아. 이게 처음 하잖아? 그러면 처음 하는 티가 나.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하는 끝까지 인정 안 하겠다. 이건 그 확인해보는 것 뿐인 거야. 알지? 한다.